아닙니다. 우리 경리 씨 그 생일을 제가 알기로는 게자리시잖아요. 게자리.
그쵸.
칠월 오일이시잖아요.
네.
그쵸?
네.
자, 경리 씨 이 답을 아시는 분들은 어젯밤 이렇게 하셔야 돼. 아셨죠? 자, 다 하나, 둘, 셋. 어젯밤! 저기요, 어젯밤 아니에요. 어젯밤이에요. 자, 우리 경리 씨의 생일은 칠월 오일입니다. 그렇다면 요번에 경리 씨의 솔로 앨범 발표된 날과 몇 시인지. 자, 아버님, 아버님 그젯밤이 아니라 어젯밤이지만, 네. 자, 아버님.
칠월 오일
칠월 오일 어, 자, 몇 시인가요, 경리님?
저녁 여섯 시.
네, 맞아요.
아버님 나오세요.
축하드립니다.
와, 칠월 오일 여섯 시입니다.
예.
야. 자, 그러면 잘 보세요, 여러분들. 잘 보세요. 칠월 오일 여섯 시입니다.
네. 네.
채팅 풉니다. 자, 칠월 오일 여섯 시.
기타 치는 메로님.
자, 오케이.
제일 처음에.
자, 제일 처음에 우리 기타 치는 메론님께 제가 직접 보내드리겠습니다.
네. 네.
박수 한번 주세요. 아, 축하드립니다.